반갑습니다. 플러스경매 김수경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아파트 재매각 사건 같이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한 번은 불허가고 한 번은 미납이고 또 이번에 세 번째 한답니다. 어떤 문제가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랜만이네요. 그죠? 그동안 뭐 근린상가 또 근린시설 이런 비주거용 물건 제가 쭉 올려드렸었는데 아무래도 실입주 하실 분들 아직도 아파트 경매건에 관심이 많아서 문의도 많이 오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각기일은 4월 12일입니다. 광주지방법원 순천지원이고요. 사건 번호는 2019 타경의 6727 되겠습니다. 감정가 2억 8,900, 45%인 1억 2,947만 2천원으로 떨어져 있고, 보통 재매각 사건 같은 경우에는 입찰 보증금이 20%, 30%인 법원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해당 사건은 10% 그대로인 모양입니다. 2020년 7월 13일 날, 그래서 4명이 입찰해서 2억 6,100만 원에 누군가가 그래서 낙찰을 받았는데 1등을 했는데 불허가 처리됐습니다. 그리고 2020년 11월 23일 날 이때는 한 명이 1억 6,500에 낙찰 받았는데 이때는 또 불허가가 아니고 미납이네요. 자, 등기부부터 보겠습니다. 등기부 보니까 2017년 5월 23일 날 소유권 이전, 그 당시 거래가액이 2억 7,990만 원이네요. 2018년 6월 5일 날 근저당 나옵니다. 자, 근저당 제일 먼저 나왔어요. 자, 그럼 당연히 말소 기준 등기입니다. 그죠? 그러면 이 근저당 포함해서 요 아래로는 다 나중에 소멸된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물론 소멸 안 되는 경우가 예외적으로 몇 가지 있긴 하지만 이 해당 사건에서는 뭐 문제는 없어요. 그래서 이 근저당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했습니다. 자, 말소 기준 등기 2018년 6월 5일입니다. 자, 위에 뭐라고 내용이 있는데요. 내용이 있는데 이것은 제가 이제 여러분하고 같이 보고 있는 이 화면은 굿옥션입니다. 뭐 굿옥션, 지지옥션, 스피드옥션, 뭐 탱크옥션, 옥션 사이트들 굉장히 많이 있죠. 저는 굿옥션을 보면서 이렇게 자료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이제 굿옥션의 이 화면 같은 경우에는 뭐 등기부 등본, 그리고는 또 뭐죠? 감정평가서, 그리고 법원의 현황조사서, 매각물건 명세서 이런 내용을 전부 다 바탕으로 해서 보기 좋게 편집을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어떻게 되어 있나 하는 원문도 여러분이 항상 잘 보셔야 됩니다. 등기부도 열어보시고 현황조사서도 보시고 매각물건 명세서도 보시고, 그리고는 기타 뭐 아파트는 별로 그럴 일이 없지만 아파트 아닌 다른 물건은 건축물 대장도 열어보시고 이렇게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매각물건 명세서 봤습니다. 매각물건 명세서 보니까 아까 우리 근저당 찾았습니다. 그죠? 거기가 말소기준 등기네요 하고 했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습니다. 2018년 6월 5일 그래서 매각물건 명세서에 기재가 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임차인이 있는 경우에는 임차인들은 배당요구 종기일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게 2019년 11월 1일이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제가 쭉 경매를 보다 보면은 경매 들어오고요. 경매가 이제 신청이 이제 되면은 채권자가 신청을 하게 되면은 이제 등기부에 기재가 됩니다. 그죠? 이제 그 등기부 기재, 임의경매, 강제경매 이런 식으로 날짜 기재되죠. 자, 그렇게 기재가 되고 보통 보면 배당 요구 종기일은 약 3개월 정도 이렇게 보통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점유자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박모 씨 나옵니다. 박모 씨. 자, 현황조사 나갔을 때 경매 신청이 들어오면은 뭡니까? 집행관실에서 현황조사를 나가죠. 그렇게 나갔을 때 이제 여기는 임차인 가족을 만난 모양이더라고요. 그 내용을 보니까 뭐냐면은 임대차 기간이 2017년 6월 27일부터 이렇게 되어 있다. 보증금은 2억 2천만 원이다. 뭐 이런 얘기를 들었고, 그리고는 전입신고. 자, 전입신고 2017년 6월 29일부터고, 그리고 확정일자도 받았고, 이렇게 돼 있고요. 자, 그래서 이 임차인이 이제 또 권리신고를 하게 된 겁니다. 자, 이렇게 임차인이 있는 경우에 임차인은 선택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기가 배당 요구를 할 건지 법원에서 안내는 하거든요. 방문도 하고 그리고는 우편물도 보내고 그럽니다. 그럼 그 내용을 보고 자기는 배당 요구를 할 건지 안 할 건지 그건 본인의 선택이에요. 그래서 이제 권리신고가 있었던 모양입니다. 자, 그럼 임차인이 할 수 있는 거는 뭐냐면은 권리신고, 나는 이렇다. 나는 어떻게 임대차 뭐 계약서라든지 이런 걸 제출하고 하면서 언제부터 언제까지 그렇고 내 보증금은 어떻게 되고 뭐 월세가 있으면 얼마에서 얼마 이런 식으로 있다라고 권리신고를 할 수 있고, 또 뭐냐면은 권리신고 플러스 배당 요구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권리신고만 할 수도 있고 권리신고 플러스 배당 요구를 할 수도 있고, 그건 본인의 선택이에요. 임차인의 선택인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권리신고가 어떻게 돼 있냐면은 역시 2017년 6월 27일부터다. 임대차 기간이 보증금 2억 2천이다. 그랬고 역시 전입신고도 2017년 6월 29일부터다 했고 그때 확정도 받았다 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면은 배당 요구에 대한 부분이 비어 있습니다. 나는 배당 요구는 안 하겠다 이거죠. 배당 요구는 안 하겠다. 자, 배당 요구를 안 할 경우에 후순위, 그죠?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 같은 경우에는 뭐 안 받는 거고 그냥, 그죠? 그리고는 또 뭐죠? 내가 대항력이 있다 이러면은 내 보증금은 낙찰자가 인수하라 이 뜻입니다. 그죠? 자기들도 조사할 만큼 하겠죠. 내가 이제 전세 또는 월세의 임차인인데 경매에 들어왔다고 이 집이, 내가 살고 있는 집이, 그럼 본인들도 그냥 가만히 있겠습니까? 여러 가지 알아볼 거 아니에요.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알아보고 본인들의 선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 같으면 무조건 배당 요구는 배당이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일단은 해봐야 되겠죠. 그런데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 같은 경우에는 계산을 잘 해봐야 되겠죠. 내가 배당 요구를 하면은 물론 배당을 받을 수 있겠죠. 그리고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다 못 받으면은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또 이제 매수인이 인수하는 거고. 단 그런데 뭐냐면은 낙찰되고 뭐죠? 배당 받고 그때 집도 비워줘야 되는 거예요. 자기 이사를 가면서 이사를 가야지 요구할 수 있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내 보증금 나 선순 임차인이에요. 주세요. 하고 이사를 안 나갈 수는 없잖아요. 자, 그러면은 대항력 있는 임차인 같은 경우에 선택이 뭐냐면은 나 지금 이 금액 가지고 어디 이사를 가려니까 전세금이 너무 비싸. 내가 전세 했을 때 여기 2억 2천이었지만 알아보니까 다른 데 이제 다시 이사를, 그 돈을 받고 이사를 가려니까 너무 전세금이 많이 올랐다. 2억 2천으로 못 가. 2억 5천, 2억 6천은 돼야 돼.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죠? 배당 요구를 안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는 배당 요구가 없어요. 자, 그리고요. 다시 또 매각물건 명세서 아랫부분입니다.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은 이 박모 씨 같은 경우에 자, 배당 요구를 하라고 하니까 이제 권리신고, 그러니까 뭐죠? 배당 요구를 했어요. 2019년 8월 20일자로 권리신고 및 배당 요구를 하였으나 했어요. 하였으나 2019년 10월 21일자로 배당 요구만을 취소하는 서류를 제출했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배당 요구 종기일이 언제냐면은 2019년 11월 1일입니다. 2019년 11월 1일이에요. 자, 임차인 같은 경우에는 자, 배당 요구를 배당 요구 종기일까지 해야 합니다. 여기 정해져 있는 배당 요구 종기일 만약에 지나서 했다. 그러면은 지나서 한 것은 안 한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자, 그리고 배당 요구 종기일이 이렇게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일단 했어요. 했는데 가만히 했어요. 막 겁이 덜컥 나가지고 해야지 해야지 하고 했는데 가만 생각하니까 금방 얘기한 대로 뭐 전세금도 올랐고 또 뭐하고 하니까 내가 살 수 있는 만큼 뭐 살고 이 사람한테 받아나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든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뭡니까? 이 배당 요구 종기일 안에는 11월 1일까지는 철회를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매각물건 명세서에 보면은 자, 이렇게 돼 있죠. 11월 1일까지였죠. 배당요구 종기일이. 그래서 8월 20일자로 권리신고 및 배당요구 하였으나 10월 21일자로 배당 요구만을 취소하는 서류를 제출했다. 자, 이 말은 이 임차인이 대항력 있는 임차인 같으면은 이 전액을, 그죠? 전액을, 배당 요구 자체를 안 했으니까 전액을 낙찰자가 인수를 해야 하는 겁니다. 자, 매각물건 명세서에 항상 보면 있는 문구가 이 참고표 되어 있는 문구예요. 최선순위 설정 일자보다 대항요건을 먼저 갖춘 주택 상가건물 임차인의 임차보증금은 매수인에게 인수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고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이 있는 주택 상가건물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하였으나, 자, 배당 요구를 했는데도 보증금 전액에 대해서 배당을 받지 아니한 경우에는 배당받지 못한 잔액이 매수인에게 인수됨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늘 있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매각물건 명세서만 제대로 봐도 우리가 그래서 그 위험으로부터 많이 벗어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정리를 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옥션 사이트에서 보기 좋게 정리를 해 놓은 게 임차인 박모 씨가 있다 했습니다. 자, 전입 날짜 2017년 6월 29일이다. 말소기준 등기는 2018년 6월 5일에 근저당이었거든요. 그 날짜보다 빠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항력이 있다. 그죠? 그리고 전입하는 날 확정일자도 제대로 딱 받았어요. 2억 2천에 대해서. 그죠? 자, 그런데 배당 요구 부분이 비어있지 않습니까? 배당 요구를 했다가 배당 요구를 철회한 겁니다. 그래서 안 한 거죠. 철회도 역시 배당 요구 종기일 지나서는 철회할 수 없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2억 2천에 대해서 전액 매수인이 인수해야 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그래서 이제 요 임차인 분석해가지고 요 사이트에서 참 잘 해놨어요. 그죠? 요 내용은 여기 있는 본건 아파트는 서모씨 세대가 점유하고 있으며, 이거는 이제 집행관 조사 당시예요. 본건 아파트는 서모씨가 점유하고 있고, 그래서 가서 이제 그 서모씨 자녀를 만난 모양입니다. 그래서 안내문을 그 자녀한테 줬대요. 건넸대요. 그리고 권리신고 및 배당 요구를 신청할 수 있도록 안내했다. 이런 말이 나오고요. 그러니까 그 후에 서모 씨의 배우자, 그래서 우리 여기 임차인 전세 계약한 사람 박모 씨죠. 근데 전입되어 있는 거 보면은 여러분이 전입세대 열람을 하면은 서땡땡씨로 나올 겁니다. 그 서모 씨는 배우자예요. 부부죠. 네, 전입되어 있는 세대주는 서모 씨. 그리고 여기 계약한 사람은 박모 씨. 그러니까 같은 거예요. 그래서 임대차 계약서도 자기들이 제출했고, 그리고 2019년 8월 20일자로 권리신고 및 배당 요구했으나 2019년 10월 21일자로 배당 요구만을 취소하는 서류를 제출했다. 그래서 대항력 있는 임차인 보증금 전액을 매수인 인수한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 이 사이트에서 지금 분석을 해놓은 겁니다. 정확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제 조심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옥션 사이트에, 유료 옥션 사이트든 어디든 간에 옥션 사이트에서 기본적으로 이런 어떤 분석을 제공을 합니다. 제공을 하면 대체적으로 맞지만은 간혹은 아닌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옥션 사이트에서 책임지고 이렇게 뭐 있지 않습니까? 내가 100% 책임져요. 이런 식으로 제공하는 것도 아니며 저부터도 저희 이제 이런 어떤 분석을 제공함에 있어서 참고 자료로, 참고로 하시라는 걸로 제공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전문가 멘트라고도 나오는 것도 박모 씨는 대항력 있는 임차인으로서 배당요구 종기일 이전에 배당요구 철회 요청을 했으므로 매수인이 보증금 전액을 인수하여야 합니다. 배당요구 종기일 이후의 철회 요청은 효력이 없습니다. 유사한 내용을 제가 이전에도 영상을 올린 적이 여러 번 있습니다. 근데 뭐 올렸다고 해서 그 옛날 걸 누가 뒤져서 보지도 않을 뿐더러 뭐 일부 몇 분 보고, 그런데 또 이런 사건들이 간간히 발생하는 사건이라서 또 진행하는 게 있어서 상세히 안내를 드렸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뭐냐면은 그 말은 뭐냐면 지금 2억 2천을 인수하고도, 자, 여러분 경매를 하는 이유가 뭐예요? 일반 매매보다 조금 저렴하게 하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자, 그런데 뭐냐면은 2억 2천을 인수하고도 시세보다 몇 천만 원은 저렴하다. 이렇게 해야지 입찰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그죠? 자, 그런데 이런 사건에서는 또 뭐냐면은 그 계산만, 그죠? 그 보증금을 인수하고도 저렴하다라는 금액 계산만 나와진다면, 예를 들면 뭐 시세가 2억 8, 감정가 2억 8,900 돼 있는데 시세가 뭐 2억 9천이다, 뭐 3억이다, 3억 몇 천이다. 지금 시세하고 다르겠죠. 당연히 이 감정은 오래된 거니까 그 시세 판단을 해보시고, 그리고 2억 2천을 빼서 그러면 나머지가 얼마며, 근데 경매니까 거기서 또 얼마간 줄이고, 이런 식으로 돼야 되겠죠. 자, 그 계산을 하고 나면은 추가 비용을 나갈 건 없겠죠. 여러분 일반적으로 경매라고 하면 명도비를 우리가 고려를 해야 됩니다. 미납관리비라든가 또는 뭐 이사비라든가, 그죠? 예, 그런데 이런 건 아니고 이런 사건 선순위 임차인 보증금을 인수하는 경우에는 여러분이 뭐 갭 투자할 때, 그죠? 뭐 전세 안고 인수하듯이, 예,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 대신에 뭐죠? 그러니까 명도비는 발생하지 않는다. 계산만 잘 하시면 된다 라는 그런 얘기가 되고요. 그래도 또 경매 같은 경우에 그래도 마지막까지 여러분이 긴장을 늦춰서는 안 되는 거는 뭐냐면 이 선순위 임차인 같은 경우 있지 않습니까? 배당요구 종기일까지, 이 사건은 뭐 그렇지 않으리라고 봅니다만은 배당요구 종기일까지 이제 그 점유를, 그러니까 전출을 하지 않고 있다가 나중에 나가지 않습니까? 배당요구 종기일까지 유지를 하다가 그 이후에 이사를 간 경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에도 인정을 받습니다. 예, 그런 경우에 제가 강의도 영상을 올려드린 게 있는데 제가 몇 강에 올렸는지 기억이 없어서 큰일 났습니다. <laughs> 다 이제 기재를 해놨다가 좀 안내를 드렸으면 좋겠는데, 여튼 그래서 경매 같은 경우에 보통 제가 지금 이런 말씀 드렸죠. 선순위 임차인 인수하는 경우에는 명도비를 고려하지 않아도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자, 그런데 간혹 가다 보면은 어떠냐면은 선순위 전세권자, 그래서 전세권자가 있다가 또는 뭐 이렇게 이런 사건 같은 경우 임차인이 있다가 이제 배당요구 종기일 이후에 그때까지 유지하면 되니까 이제 이사를 가버렸다. 자, 그랬을 때 이사를 갔단 말이에요. 완전히 이사를 갔다 그러면 그 뒤에 자기들은 이제 이사를 갈 때까지는 정산을 하고 갔겠죠, 관리비를. 근데 그 이후에 나오는 공용관리비 같은 경우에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문제도 있겠죠. 네, 그 부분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세입자가 있다가 이사를 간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도 상식적으로 생각해 봐요. 세입자가 있는 동안은, 세입자가 자기가 거주하는 동안은 자기가 관리비를 당연히 내야 되겠죠. 근데 자기는 이제 이사를 갔어요. 이제 법적인 절차는 다 밟아놓고 이제는 가도 되니까 갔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면은 나오는 관리비는 누가 책임 있겠습니까? 당연히 소유자가 내야 되겠죠. 그죠? 자, 근데 소유자가 내야 되는데 경매 진행 중이에요. 예, 엉망진창 돼가지고 이제 그 사람들이 내겠습니까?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낙찰을 받게 되지 않습니까? 그죠? 낙찰을 받게 돼요. 그럼 우리가 결국은 공용관리비는 인수한다라는 판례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것도 뭐 선순위 전세권자 있고 선순위 뭐 임차인 있고 이런 경우에도 그냥 아, 뭐 꿀이네, 뭐 그냥 뭐 이사비 명도비 하나도 안 들겠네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그 사람이 계속해서 점유를 하고 있는지 그런 부분도 입찰하기 전에 한번 이제 확인을 하는 습관을 들이시기 바랍니다. 참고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아파트 재매각 사건 같이 한번 봤습니다. 자, 기분 좋은 월요일 시작하시고요. 한 주 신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내일 모레 수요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제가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